안녕하세요, 담스예요. 오늘은 메이크온 메이크업 인핸서를 사용할 거예요. 버튼을 누르면 퍼프가 미세한 진동으로 움직이면서 foundation을 얇고 촘촘하게 밀착시켜주는 Makeup device예요. 최근에 S팀 소속 모델들이 이 Makeup 인핸서를 사용해서 멋진 가을 Makeup을 선보였는데요. 저는 슈퍼모델 김나래의 matte한 natural brown makeup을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온 메이크업 인핸서는 퍼프를 세 가지 종류로 갈아 끼울 수 있는데 저는 얇고 매끈하게 피팅되는 에어셀 퍼프를 사용할 거예요. foundation은 손등에 적당량 덜어서 손가락으로 살짝 퍼뜨려 놓는데요. 이렇게 하면 퍼프 전체 면에 골고루 foundation을 묻힐 수 있어요. 버튼을 눌러 퍼프의 진동이 시작되면 얼굴 안쪽에서 바깥 방향으로 서서히 움직이면서 foundation을 발라주세요. 미세 진동이 foundation을 자국 없이 피부에 얇고 고르게 밀착시켜줍니다. 콧망울 같은 굴곡진 부위는 퍼프 끝을 이용하면 더 섬세하게 바를 수 있어요. 이런 세미매트한 피부에는 진동 device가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Makeup도 간단하게 끝내볼까요? matte한 Brown 계열의 음영 shadow를 눈두덩 전체에 깊이감 있게 바르고 눈꼬리 쪽은 좀 더 덧발라주세요. underline에도 발라준 다음 경계 부분은 손가락으로 가볍게 펴줍니다. 모델 김나래는 눈꼬리를 옆으로 길게 빼서 눈을 가로 방향으로 확장했더라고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가로로 길게 라인을 빼주세요. 눈꼬리 끝부터 Brown 펜슬로 자연스러운 그림자 효과를 주면서 underline으로 연결시켜줍니다. 마스카라를 속눈썹과 underlash에 모두 발라 볼륨 있는 속눈썹을 완성합니다. 이렇게 가로로 확장하는 Makeup은 후커플 눈에 특히 잘 어울려요. 입술은 새틴한 누드 컬러로 입술 전체를 채워 발라줍니다. 블러셔는 생략하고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shading을 넣었어요. natural한 makeup엔 natural한 피부, 메이크업 인핸서의 미세 진동으로 매끈하고 예쁜 피부 쉽게 완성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